제가요, 이래봬도 예전엔 굉장히 잘 나가던 커리어 우먼이었거든요.
엄마! 나 잘했지?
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민영 씨, 이번에도 진짜 좋았어.
인정받는 직장, 그리고 행복한 결혼 생활. 아이가 태어나도 일을 하고 싶었다. 아니, 할 수 있다고 믿었다. 벌써 2달째다. 그래도 일을 하고 싶다. 아이가 갑자기 많이 아팠다. 누구 한 명은 곁에서 돌봐야 한다고. 아, 네, 경력직 채용 공고 보고 연락드렸는데요.
아, 네. 5년 쉬었다고요?
네, 그래도 잘할 수 있어요.
저희가 원하는 건 바로 현장 투입할 수 있는 인력이라.
면접이라도 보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네, 죄송합니다. 안 될 것 같습니다.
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했지. 다시 연락해볼까?
네, 여보세요?
아, 안녕하세요, 선배. 저 이민영이에요.
아, 그 경영지원팀 이민영.
아, 네, 기억하시네요.
알지, 민영이. 그래, 너 애기는 잘 커?
아, 네, 많이 컸어요. 혹시 선배 회사에 TO 있어요?
티오?
네, 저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요.
아, <laughs> 민영이 너 일 잘하지. 아, 근데 이 아무래도 우리 회사 사정이 좀 알잖아. 아, 요즘 경기도 어렵고, 그러니까 아직 애도 어리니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.
아이를 가진, 그래서 5년이나 일을 쉰 주부에게 팔은 안으로 굽지 않았다.
애기 키우는 것도 다 이바지 좀 하고 그래야지.
저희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일자리는 기간제 파트타임도 있고요. 보육교사나 격리사무원, 가사도우미 쪽도 지원 가능하세요. 근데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인턴부터 다시 하셔야 하는데 3개월간 일하시고 평가에 따라서 진급 가능하시고요. 근데 이민영 씨 같은 경우에는
제가요, 해외 연수도 다녀오고 영어를 또 제가 곧잘 한답니다. 동기들 중에 회사 입사 5년 만에 부팀장 단 건 저 딱 하나고요. 제가 팀장 대리로 일을 처리한 게요, 쭉쭉쭉쭉쭉쭉 엄청 많거든요. 그럼 제가요.
이민영 씨?
네?
제 말 듣고 계세요?
네. 계속 말씀하세요.
네. 여기 보시면은 경리사무원 쪽이 있으세요. 이쪽으로 지원하시면 훨씬 동그라미 친데 작성 부탁드릴게요.
경력을 살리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. 20대의 나와 지금의 내가 달라진 건 아이를 낳았다는 것, 그거 하나뿐인데.
엄마!
아, 수연아. <laughs> 엄마?
엄마 여기서 뭐해?
엄마 꿈 찾으러 갔다 왔지?
똥 찾았어?
잘 안 된 거야?
응, 잘 안 됐어. 쉽게 생각한 건 아닌데 생각보다 어렵네.
엄마, 시연이 난 놀이터 가서 같이 놀자.
놀이터? 우리 집에 가서 저번에 산 장난감 갖고 놀까?
아내는 다시 이민영의 삶을 찾고 싶을 뿐인데. 제가 뭘 해줄 수 있을까요?